참 하이브가 공룡기업이 되고 나서 빅히트만 못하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런 일들 보면 팬들은 알게 모르게 또 얼마나 많은 걸 겪고 있었을까 너무 보여서 한숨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자, 요즘 방탄소년단이 이런저런 사건 사고에 계속 말려들고 있습니다. 뭐 제가 전에 한번 언급한 군 문제 이야기부터 그 전에는 방탄 라스베가스 팸투어 때 기자 100명을 접대를 했다, 뭐 별의 별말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기자 100명 사태는 김영란법 위반 아니냐 뭐 이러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이래저래 요즘 방탄에게 호감을 만드는 이슈가 별로 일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부분에 관해서 기자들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팟빵에서 하는 라디오 방송인데요. 거기서 김앤정의 별별수다라는 채널이 있어요. 기자님들이 운영하는 채널인데 거기서 최근 방탄소년단 관련 일들을 1시간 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서 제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라디오 방송은 댓글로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정리한 내용이 아닌 자세하게 현장감 있게 듣고 싶은 분들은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기자들도 하이브의 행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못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게 있었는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선 방탄소년단 콘서트에 100명의 기자를 동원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접대를 했다 이런 게 절대 사실이 아니라고 하죠. 오히려 100명의 기자들은 하이브에서 너무나 준비가 되지 않은 방식에 화가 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취재를 하면 비행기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하이브에서는 비행기를 준비시켜두지 않고 버스로 기자들을 이동을 시켰다고 해요. 3박 4일의 취재기간 중에 버스로 이동하느라 이동일만 3일 동안 이동하고 취재는 하루 정도밖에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미국까지 찾아온 기자들의 명단을 제대로 체크하지 않아서 기자들이 아직 다 버스에 타지도 않았는데 공항에서 버스가 출발해버렸고 버려진 기자들까지 존재한다고 하죠. 오히려 접대가 아니라 대접을 너무 못해서 기자들이 하이브 측에서 돌아선 겁니다. 기자들은 돌아서고 그걸 본 커뮤니티나 안티 측에서는 기자를 100명이나 데려가서 접대를 했다 식으로 보여지게 만들면서 어느 누구에게도 옹호받지 못하는, 정말 한마디로 일을 더럽게 못한 겁니다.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이 김영란법 위반이다, 공룡기업에 밀어주기다 이딴 소리나 들으면서 콘서트를 했는데 팬들한테도 욕먹고 기자들한테도 욕먹고 결국 하이브가 일을 못해서 방탄 이미지가 나빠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팬들하고 사람들 눈에 보이는 건 방탄소년단이지 하이브가 뒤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뿅.
자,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군 문제를 하이브에서 갑작스럽게 입장 표명을 하면서 국가에다가 빨리 이 문제를 처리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려가지고 방탄이 또 최근에 이슈가 오른 적이 있습니다. 관련 영상은 저도 한번 만들었고요. 거기서 제가 이렇게 말했죠. 하이브가 입장을 내는 건 방탄 one tool로 돈을 벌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저렇게 생각할 수 있고 소속 아티스트라면 일단 이렇게 이슈에 올라버린 이상 회사의 의견에 맞춰줘야 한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군 문제를 공식 입장으로 대놓고 낸다는 게 비하인드에서 지들끼리 처리해도 모자랄 판에 대놓고 방탄소년단 군면제 빨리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게 이게 정말 정상적인 회사의 스탠스인가? 방탄소년단을 1g이라도 생각을 했다면은 이런 발언을 해야 되는가? 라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사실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우리는 방탄소년단으로 앞으로도 돈을 잘 벌어먹겠다, 하지만 욕받이는 방탄소년단을 시키겠다, 이런 거밖에 되지 않는 거거든요. 회사에서 이렇게 이익적인 문제 때문에 국가에다가 공식적으로 정식 요청을 해버리게 되면 사람들이 하이브를 욕하겠어요? 방탄 욕하겠어요? 당연히 방탄 욕하지. 지금도 뭐 온갖 찬반이 벌어지고 있는데 찬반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반대하는 사람들은 방탄소년단한테 등을 돌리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음악만 해도 전 세계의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한국의 위상을 이만큼 올려놨는데 회사가 입을 잘못 놀려가지고 괜히 대한민국의 역린이라는 군 문제 위에 놓여지고 똥은 하이브가 싸고 방탄이 욕먹는 이런 구도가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김앤정의 별별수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병역 문제 기사가 쏟아진 건 하이브의 커뮤니케이션 총괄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멤버들도 불안해한다, 불확실하다, 이 법안이 조속히 처리가 됐으면 좋겠다 식의 국회를 압박하는 듯한 발언 때문에 기자들도 다들 당황스러워했다. 국민적 여론이 중요할 때인데 어떻게 거기서 멤버들이 힘들다는 말을 할 수가 있냐. 거기서 멤버들 이야기를 하지 않고 지켜주는 게 엔터테인먼트의 임무인데 왜 회사는 방탄을 방패막이로 세우냐. 지금까지는 내내 입 다물고 있다가 팸투어에서 갑자기 그렇게 급발진을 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방탄 홍보도 아니고 하이브 자랑하려고 우리를 불러놓고 왜 멤버들에 대해서 그렇게 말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자, 방탄 홍보가 아니라 하이브 자랑하려고 불렀다라는 부분은 미국의 기자들이 온 이유가 방탄소년단 콘서트 때문이 아니라 하이브에서 하는 더 시티 프로젝트와 글로벌 오디션을 홍보하려고 부른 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튼 이 커뮤니케이션 총괄이 이진형이라는 사람인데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었다고 해요. 하이브라는 기업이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는 기업이지만 아직은 방탄소년단 one tool인 회사라고 보여지는데 방탄소년단 군 문제가 눈앞에 있는 상황에서 시티 프로젝트 같은 거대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뭐 지극히 정상적인 질문이라고 보여집니다. 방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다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이진형이라는 사람이 우리는 영리기업인데 왜 자꾸 도덕적 기준을 요구하고 어쩌고 저쩌고 멤버들이 불안해하고 법안이 조속히 처리가 되어야 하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급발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적인 여론이 좋게 형성돼도 모자란 마당에 이 인간이 입을 잘못 뻥끗해가지고 하이브가 이익관계를 드러내버린 거죠. 방탄이 없으면 니들 프로젝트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물으니까 국회가 빨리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린 거죠. 아니, 회사 입장에서 방탄이 없어도 할 수 있다, 가능하다, 우리는 비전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야 뭐 사업 프로젝트 진행이 설명이 되는 거지, 방탄 없으면 어쩔 건데요? 라고 물어보니까 국회가 처리해 주겠죠. 뭐 이딴 무능한 발언이나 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사람을 총괄이라고 앉혀놓고 기자들 대면을 시키니까 방탄이 여기저기서 욕을 먹게 되는 거죠. 방탄이 나라를 빛냈기 때문에 군면제를 시켜줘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하이브라는 회사가 돈을 벌어먹어야 하기 때문에 방탄은 군면제를 시켜줘야 된다라는 발언을 하이브 커뮤니티 총괄이라는 인간이 급발진해서 기자들 100명 모아놓고 지 입으로 떠들어 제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발언을 하고 나면 이 이진형이라는 사람이 욕을 먹을까요? 아니죠. 방탄이 욕먹죠. 결국 방탄 군면제 기사가 쫙 깔리면서 욕은 방탄이 먹게 됐잖아요. 결국 지금의 이런 문제들은 방탄이 문제가 아니라 하이브가 다 똥 싸놓은 거 방탄이 대신 욕먹고 있는 거예요.
뿅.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되지 않는 커뮤니케이션 총괄은 어떤 사람인가? 사실 하이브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에 아미분들이나 모든 하이브 소속 아티스트 팬덤분들은 정말로 불만이 많으셨을 겁니다. 커뮤니티 총괄이 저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데 당연히 팬들과의 소통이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커뮤니케이션 총괄은 하이브에 오기 전에 위메프의 부사장으로 있던 사람입니다. 위메프에서도 내부 소통 강화를 위해서 없던 부사장을 따로 만들어서 앉혔던 거예요. 그런데 1년 3개월 만에 경질이 됐다고 하죠. 자, 기사를 보시게 되면 뭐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뒤에 하이브에 들어가게 된 건데 소통이 전혀 안 되던 위메프 부사장을 소통하라고 커뮤니케이션 총괄에 하이브가 앉혀놓은 겁니다. 경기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뉴욕대를 졸업해서 금융권에 있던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경기고, 뉴욕대, 금융권, 그냥 라인업만 들어도 평생을 엘리트 코스만 밟았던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엘리트 코스 밟고 금융권에 있던 사람을 전 세계 모든 팬덤하고 대화하는 커뮤니케이션 총괄 자리에 앉혀둔 거예요. 뭐 엘리트 코스 밟은 게 잘못되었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엘리트 코스 밟아도 소통 잘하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상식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자리다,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는 자리라면 한 길만 쭉 밟아온, 한 가지 인생만 살아온 사람보다는 여러 가지 해본 사람, 여러 가지를 겪어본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직전에 소통 부재로 인해서 위메프에서 경질됐던 사람입니다. 부사장 역할이 내부 소통 강화였는데 내부 소통을 못해서 경질이 됐는데 여기서도 소통을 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았나 하고 알아봤더니 방시혁 의장도 경기고 출신이라고 하죠. 참 하이브가 공룡기업이 되고 나서 빅히트만 못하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런 일들 보면 팬들은 알게 모르게 또 얼마나 많은 걸 겪고 있었을까 너무 보여서 한숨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사실 SM, 하이브 이런 거대 엔터기업 까는 거 커리어적으로 절대 좋지 못합니다. 저도 할 때 무서워요. 밉보이면 진짜 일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번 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무슨 죄입니까? 하이브가 소속사인 게 죄지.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